궁금하다 이 차량 이번 건 특별판이다. 그럼 소개하겠다. 이 녀석의 이름은 BRABHAM BT62 차량이다. 한번 날아보자. 이 녀석은 현재 무료 열쇠로 뿌리고 있으며 혹시 모르신 분들을 위해 참고 바란다. 이 차량은 열쇠 차량이며 원래는 그랑프리 업그레이드 모드인 루퍼프리에 나올 예정이었으나 무슨 이유인지 특별 이벤트로 갑자기 변경이 되었다고 한다. 어쨌든 prop 기준 성능을 보자면
어퍼컷.
공중 최속 429km/h, 일반 최속은 335km/h. 가속력이 가장 우수하며 니트로도 지속시간이 좋아서 몰디는. 단 핸들링이 살짝 좋지는 못하지만 페라리 599XX 에보와 비슷한 경기에 아큐라 NSX GT3 에보의 상위 호환급이다. 한때 마세라티 MC20 GP2가 버그 때문에 해당 차량을 위협했었으나 버그가 수정되어서 다행히 위기를 모면했다고 합니다. 이 녀석의 스턴트는 당연히 좋은 편인데 넉다운은 아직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다. 아스팔트레전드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차량은 팬텀 라이더 업데이트 이후 차고에서 완전히 사라졌다. 그 이유는 라이센스가 만료되어서 더 이상 설계도나 특구는 획득이 불가능해졌기 때문이다. 다만 11월 17일에 해당 차량의 설계도를 한 장이라도 갖고 있을 경우 무료 열쇠키를 지급해준다고 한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혹시 이 차량의 설계도를 소유하면서 차량 안 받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들어가서 열쇠키 받도록. 하나 더 말하자면 종료된 설계도나 특구의 경우 이제 무조건 와일드카드로 써야 하니 그 점을 참고 바란다. 여담이지만 아스팔트 에어본에서도 더 이상 이 차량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한다.
BRABHAM BT62. 비록 사라졌어도 무료 열쇠키 받았으니 힘내볼게.
궁금하다 이 차량 특별판은 여기까지다. 다음 시간에도 알아보자.